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차일남입니다. 자, 대호에이엘이 갑자기 급락을 했어요. 갑자기 급락, 상한가, 하한가가 간 거죠. 하한가. 보시면 분봉도 뭐 일 분봉 볼까요? 몇 시부터? 한 시 몇 분이요? 한 시 이십 분부터 시작해서 그냥 걷잡을 수 없이 그냥 하한가가 가버렸습니다. 흐름 자체가. 그렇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손절할 수 있는 타이밍 자체가 없었죠. 손절할 수 있는 타이밍 자체가 없으면서 굉장히 큰 급락을 했는데요. 요거 한번 앞으로 전망, 과연 바닥은 어딜지, 더 하락을 할지 아니면은 다시 재차 상승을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먼저 우리가 호가를 볼게요. 자, 호가를 보면 백사십만 주나 쌓여있어요. 백사십만 주면 적은 물량이 아니죠. 오늘 거래량 자체도 지금 거의 천이백만 주 이상 터졌어요. 역대급 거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때 거래량만큼 충분히 쌓여질 것 같은 흐름이 나오네요. 그러면서 하한가에 안착을 했는데 딱히 뉴스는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건 있어요. 분명 하한가가 가는 이유는 있어요. 뭐라고요? 하한가의 이유는 분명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당황하셨을 텐데, 우리가 월봉을 먼저 보면 기본적으로 주가의 흐름 자체는 상승하기 전에 전에 고점이죠. 여기 부분은 그래도 하락을 하면서 지지했었는데 여기를 이탈했다는 것보다 전에 저점까지 열어놔요. 천삼백오십 원까지 열어놓고요. 자, 주봉에다 천삼백오십 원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을 하면 우리가 손절을 할 수가 없죠, 여러분들. 맞잖아. 손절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매매 자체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우리가 이때 뭐 칠월 삼십일일 날 저점에서부터 고가까지 그냥 한 번에 올라가 주봉인데 굉장히 많이 큰 상승을 했어요. 주봉상 팔십 퍼센트 올라갔다. 이걸 그냥 재차 그냥 내려버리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천칠백 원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천칠백 원과 천삼백오십 원을 일봉이고요. 천칠백 원과 천삼백오십 원을 천칠백 원과 천삼백오십 원을 좀 여기다 그어 놓을게요. 이렇게 그어 놓고요. 이렇게 보고 한번 대호에이엘의 최근의 뉴스 좀 볼게요. 대호에이엘을 좀 쳐보겠습니다. 예, 이엘 칩시다. 자, 알루미늄 판매회사. 뭐 딱히 뉴스는 없죠. 예, 큰 뉴스는 없어요. 대주주 변경 뉴스가 하나 있네요. 그쵸? 팔월달 비덴트에서 비지알파를 했다고. 나머지 뉴스는 없어. 그러면 우리가 뭐 공시에 뭐 있나 한번 봅시다. 자, 보면 뭐 최대주주 변경 뉴스뿐이 없죠. 크게 없단 말이야. 결국은 뭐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이유를 좀 찾아내야 돼. 분명히 하한가 가는 이유는 있단 말이에요. 그쵸? 여러분들도 느끼잖아. 근데 이 뉴스를 저도 막 다 찾아봤어요. 그래서 갑자기 하한가 가서 막 찾아봤는데 여러분들 종목 토론방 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절대. 여러분들 조금 어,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시면 얘가 보시면 계속해서 팔월 일일 날도 상승을 했던데, 상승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때 상승했던 이유는 하이브리드카가 굉장히 현대차 관련 이슈가 되면서 급등을 했는데, 뭐 지금 하한가 이유는 전혀 없어요. 지금 추가 상장이 있긴 한데 어, 삼만 칠천 조 정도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시면 뉴스를 보시면, 자, 추가 상장 뉴스들도 좀 있었어요. 십이 전환하는 물량들이 좀 굉장히 많았어요. 십이 전환하는 물량 보시면 이런 물량이거든요. 이런 물량들이 좀 많으면서 제가 보기엔 요 하락이 여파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보다는 저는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대호에이엘은 제가 기본적으로 뉴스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뉴스를 찾아보고 하한가 간 이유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 대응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요. 영상에 있는 번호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는 여기 천삼백오십 원 정도를 최종 지지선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너무 갑작스러운 하락이 많이 걱정되실 텐데 저도 한번 좀 하락의 이유를 잘 찾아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한번 내일 한번 봅시다. 예, 이상으로 대호에이엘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우선 제 채널로 들어와 주세요. 차일남으로 들어오시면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먼저 구독이라고 좀 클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에는 링크가 있어요. 가입을 굉장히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 하지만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채널에 보면 이렇게 정보라고 써 있는 게 있죠. 이렇게 정보. 잘 보이시죠? 정보를 누르시면 이렇게 간단한 소개가 있어요. 네, 간단한 소개가 있고 링크 두 개가 있죠. 하나랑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커뮤니티 입장 링크고 하나는 메타트레이더 가입 링크예요. 그러면 메타트레이더를 가입을 하실 거니까 가입 링크를 한번 클릭을 합니다. 아, 그럼 이렇게 회원 가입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쭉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전혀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그리고 입력을 하시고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가입 끝입니다. 자, 메타트레이더를 가입하고 뭐가 뭔지 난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계속 영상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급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 문의 주시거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